아, 좀 뭐 여자 외국인 타자인 것 같습니다. 네. 네, 이런 타자 없어요. 네.
삼 구 왼쪽에 높게 좌익수 뒤로 따라갑니다.
꽤 멀리 가는데요.
워닝트랙 근처 중견수까지 따라갑니다. 이 타구 담장을 넘습니다. 제리 샌즈 추격의 솔로 홈런. 제리 샌즈 이번 시즌 열여섯 번째 홈런.
변화구 타격 왼쪽으로 갑니다. 왼쪽 담장 너머로 갑니다. 시즌 십칠 호 홈런. 제리 샌즈가 왼쪽 담장을 훌쩍 넘기는 투런 홈런 기록하면서 오 대 일 스코어가 단숨에 넉 점으로 벌어집니다.
그렇군요. 받아 때렸습니다. 왼쪽으로 멀리 좌익수 중견수 동시에 따라갑니다. 이 타구는 담장을 넘습니다.
어, 넘어갔어요.
제리 샌즈의 시즌 십팔 호 홈런. 선제 투런 키움 히어로즈가 오늘 경기 선취점을 뽑아냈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. 사 구 받아 때렸습니다. 오른쪽 우익수 뒤로 따라갑니다.
어, 큽니다.
워닝트랙 근처입니다. 이 타구는 담장을 넘습니다.
어, 넘어갔어요.
제리 샌즈 동점 솔로 홈런. 제리 샌즈의 시즌 십구 호. 이제 홈런 선두를 한 개 차로 쫓고 있는 제리 샌즈입니다.
오늘은 과연 어떤 타격을 보여줄지 오늘 첫 타석에서도 바로 안타를 뽑아냈습니다. 오른쪽에 뻗어나갑니다. 이 타구는 쭉 뻗어서 펜스 쪽으로 넘어갔어요. 넘어갔어요. 샌즈가 역시나 어제 하루 쉬고 또 한 번 타구를 담장 밖으로 날립니다. 자, 샌즈의 이십 호 홈런. 점수는 오 대 이 넉 점 차로 다시 또 벌어졌습니다.
차우찬에게 거의 같은 형태의 공에 좌측 간다!
어.
간다! 간다! 홈런 샌즈 사 대 일 시즌 이십일 호.
그러니까 샌즈 선수한테 약간 높게 형성되는 변화구는 위험해요. 자, 카운트를 잡으러 들어오는 변화구였는데요.
시즌 이십일 호. 예.
자, 지금은 뭐 완벽한 타이밍이죠.